어디 갔어? 노스모킹 씨!
예.
어디 갔어요? 예?
예?
오케이.
이제 각자 도생 아닌가요?
각자 도생 이러고 있네? 미친. 그럼 협동게임 왜 하나, 이 사람아. 자, 여기 앞에 보통 암호 써있는데 아무것도 못 봤어요?
저거 아니에요, 저거.
뭐가 있어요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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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네, 암호가 써져 있는데, 보통? 어딨어, 어딨어?
진짜 모르겠네.
아이씨,
자, 열려라 1000개. 열려라 1000개.
<laughs> 아이씨.
뭐, I'm gay? The not I'm gay. The not I'm gay. I'm gay. I'm gay. 잠시만. I'm gay. 씨발놈이? 야, 이 새끼야. I'm gay. 아, 이 새끼가. 아, 님이 해봐요. 님 영어 발음 좋으니까.
어씨. 나 뭐야? 나 어디 올라온 거야, 이거 지금? 아니, 미친, 이걸 여기 올려놓으면 어떡해요?
내려오세요. 아, 얘가 그 뭐야.
<laughs>
듣기 준비 완료하면, 아, 이거 뭐 너무 길잖아, 이거는.
어? 뭐야?
뭐고?
뭐 했는데 열린 거야?
아니, 너무 길잖아. 너무 길잖아, 이거는이라고 하니까 되는데.
<laughs> 아니, 미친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이거 뭐야. 이거 줄 넘어보실 분, 일단 누구 아무나. 아무나 넘어보실 분.
나.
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실 분.
에?
걸리면.
아, 뭐!
우후!
<laughs> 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우리, 그 빨리.
줄에 걸리니까 죽었음.
그러니까 뭐야, 오이씨, 뭐야. 야, 연료나 빨리 찾아서 가죠, 그냥? 실수님 죽어가지고. 대박.
뭐해, 진짜. 개못해, 진짜로. 이 사람 시체만 해서 다해. 진짜 부끄럽대요. 이 사람은 인정.